상황극에서 난로를 킨 상태는 이렇게 되고 말았다.
<laughs>
집까지 민폐를 조금 보면서 난로를 킨 뒤에 이게 이렇게 되고 말았다. 야, 이거 대박이다. 와우. 이 난로를 킨 이거는 수영장이 되고 말았다. 지금 어떻게든 고치고 이불을 올리려고 하고 있다. 이불을 저희가 제가 이불을 조금 찍었어요. 근데 이게 난로 때문에 이렇게 된, 돼가지고 지금 이불을 어 그거를 일 분인가 몇 분, 삼 분까지밖에 못 해가지고 이불을 다시 찍어가지고 올리려 하는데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
이거 좀 봐주시겠어요?
지금 이게 와우.
아, 이게 뭔데?
아, 나라에서 제일 큰 집인데 이 도시에서.
이거 진짜 물이 안 먹힌다, 근데. 얘 어떻게 막냐, 이거 진짜. 어머, 걔가 죽었어요. 으, 불쌍한 늑대.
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빨리 지금 이거 빨리 이 부, 이 부 촬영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
복구를.
이 부 촬영하려 했거든요. 지금 딴 데 무서운데 이 집만 지금 이 부 촬영하려 했는데 어, 지금 다시 킨 김에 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음, 잠깐만요.
어,
이거 다 빠뚜님이 제작해주셨거든요. 이거 다 빠뚜님 제작해줘. 제가 이게, 어, 이게 상황극을 하는 거였는데 지금 빠뚜님 이렇게 말을 지금 막 제가 이렇게 다녔잖아요, 상황극에서. 근데 지금 잘 안 보였잖아요, 맵이 어떻게 되는지. 이렇게 원래 맵이 돼 있습니다. 다 빠, 빠뚜님이 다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저게 지금 망했습니다.
아, 진짜 안 됩니다. 이거 진짜 도대체 물이 어떻게 막아야 돼, 어떻게 막아야 할지도 모르겠고요. 진짜 안 막아지네요. 진짜 이게 물속에, 한마디로 물속에 물, 이게 진짜 잠겼어요.
아, 진짜요?
진짜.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?
잠깐만요.
진짜 이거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겠어. 어, 고쳐졌다. 우와. 봐봐봐. 들어와 봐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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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오케이.
어때?
잠깐만요.
물은 다 껐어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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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얘 이제 블럭을 부수고 집을 복구해야 돼.
음. 다시 태어나게.
블록 너무 막 설치한 거 아니야, 근데?
그러니까 이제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. 아, 와우.
최대한 내가 살려보겠습니다.
나 야간 투시 포션 좀 먹을게.
지금 밤 아닌데?
음, 볼게요.
그래도 옆집으로 불이 번지진 않았습니다.
어, 그래도 좀 괜찮아졌는데? <laughs> 아, 아, 위에.
어, 여기가. 여기 좀 막아주시겠어요? 이거 어떻게, 어디를 막아야 막힐까요, 얘는?
와우.
지금 근데 약간 살고 있어요, 애들.
이게 지금 맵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? 음, 여기, <laughs> 이 집 망했고요. 원래 이렇게 완전 예쁜 집, 예쁜 도시였는데. 아,
집 복구되면 여기서 다시 한번 찍는 거 어때요?
어, 이 편 찍어야 돼요.
근데 복구된 것만 이렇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지금 상태가 이렇잖아요? 곧 바뀝니다. 와.
잠시만, 잠깐만.
여러분, 불조심 한순간입니다. 한순간이에요, 여러분.